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신호입니다. 오늘의 두 번째 영상 신에픽 쿠키 망고맛 쿠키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뽑는 영상 보고 가시죠. 이 친구 스킬을 보시면 전방에 트로피컬 향이 가득한 망고 주스 파도를 일으켜 피해를 준다. 상큼 달달하게 몰아치는 파도를 본 아군 전체의 공격력이 잠시 동안 증가한다. 1회 피해량이 40레벨 기준으로 87.9%입니다. 50레벨 달성할 때쯤에는 100%가 넘어갈 것 같은데 라떼랑 비슷한 수치인 것 같고요. 공격력 증가 7초 동안 10% 증가입니다. 석류맛 쿠키가 공격력 증가가 7초 동안 20%고요. 망고맛 쿠키는 공격력 증가가 7초 동안 10%로 석류보다 10% 낮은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쿠키가 출시되기 전에 적어도 공격력 증가가 비슷하거나 높을 줄 알았어요. 그런데 예상 외입니다. 스킬 모션을 보면 망고 파도를 3번 만들어서 공격하는데 3대 모두 데미지가 들어가는 걸 볼 수 있어요. 스킬 쿨 타임 같은 경우 15초, 이것도 라떼와 동일합니다. 검증을 해봐야겠지만 마법진 딜러 데미지를 충족하면서 공격력 10% 증가시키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면 충분히 연구 가치는 있어 보이고요. 자, 토핑 같은 경우는 이제 쿨 타임 감소 토핑 초콜릿칩을 추천드립니다. 우선 모험가 케이크타워 같은 경우에는 조금 애매할 수도 있을 거란 생각이 듭니다. 이번에 레전더리 쿠키 바다요정이 나오면서 최고의 파트너가 망고가 아니라면 사용할 일이 이제 모험 쪽에서는 별로 없을 것 같고요. 아레나에서는 이제 시작 시 3초 쿨, 3초 쿨로 맞춰서 아군의 공격력 증가로 기대해 볼 만도 할 것 같아요. 어쩌면 석류랑 망고랑 같이 쓰면서 공격력을 한 번에 증가시켜주고 이제 마무리를 바다요정이 하는 덱도 생각해 볼만 할 것 같습니다. 우선 이 쿠키는 제 개인적으로 슈크림과 함께 귀여움의 약간 끝판왕 같은 느낌이 듭니다. 머리 위에 망고가 생동감 넘치게 만들어졌는데 일러스트팀에게 박수를 보냅니다. 와, 진짜 너무 이쁘게 만들었죠. 그쵸? 예. 오늘 리뷰는 여러분 짧게 여기서 마무리하고 이 친구 역시 아레나에서 바다요정과 같이 써보면서 좋은 덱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확인할 수 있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면 유바.